안녕하세요. 굿모닝 갓모닝 갓모닝 굿모닝입니다. 아모스 사 장을 읽겠습니다. 사마리아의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는 힘없는 자를 학대하며 가난한 자를 압제하며 가장에게 이르기를 술을 가져다가 우리로 마시게 하라 하는도다. 주 여호와께서 자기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하시되 때가 너희에게 이를지라 사람이 갈고리로 너희를 끌어가며 낚시로 너희의 남은 자들도 그리하리라. 너희가 성 무너진 데를 통하여 각기 앞으로 바로 나가서 하르몬에 던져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벧엘에 가서 범죄하며 길갈에 가서 죄를 더하며 아침마다 너희 희생을, 삼일마다 너희 십일조를 드리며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 수은제로 드리며 낙헌제를 소리내어 선포하려무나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것이 너희가 기뻐하는 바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또 내가 너희 모든 성읍에서 너희 이를 깨끗하게 하며 너희의 각 처소에서 양식이 떨어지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또 추수하기 석 달 전에 내가 너희에게 비를 멈추게 하여 어떤 성읍에는 내리고 어떤 성읍에는 내리지 않게 하였더니 땅 한 부분은 비를 얻고 한 부분은 비를 얻지 못하여 말랐으매 두세 성읍 사람이 어떤 성읍으로 비틀거리며 물을 마시러 가서 만족하게 마시지 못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 재앙으로 너희를 쳤으며 팥중이로 너희의 많은 동산과 포도원과 무화과나무와 감람나무를 다 먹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 중에 전염병 보내기를 애굽에서 한 것처럼 하였으며 칼로 너희 청년들을 죽였으며 너희 말들을 노략하게 하며 너희 진영의 악취로 코를 찌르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 중에 성읍 무너뜨리기를 하나님인 내가 소돔과 고모라를 무너뜨림같이 하였으므로 너희가 불붙는 가운데서 빼낸 나무 조각같이 되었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내가 이와 같이 네게 행하리라. 내가 이것을 네게 행하리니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보라, 산들을 지으며 바람을 창조하며 자기 뜻을 사람에게 보이며 아침을 어둡게 하며 땅의 높은 데를 밟는 이는 그의 이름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범죄한 이스라엘이 정신을 차리고 돌아오기 위한 여러 사인을 주셨지만 그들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양식이 떨어져도, 비가 내리지 않아 마실 물이 부족해도, 병충해가 극심해져도, 전염병이 생겨도, 전쟁으로 청년들이 죽고 침략받아도, 성읍이 무너져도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이 시간 한번 우리를 돌아보겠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도 여러 사인을 주셔서 깨닫게 하시려는 부분이 있는데 우리가 그 사인의 의미를 깨닫지 못하는 부분이 없지는 않은지요. 이 시간 잠시 멈추고 현재의 삶을 복귀하며 하나님의 뜻을 묵상하는 시간 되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회초리로 때려가며 자녀가 나쁜 길로 가는 걸 막고 싶은데 아무리 징계해도 바른 길로 돌아오지를 않으니 하나님은 얼마나 애가 타실까요? 그러나 이런 하나님의 애타는 마음이 있기에 이스라엘은 지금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애타는 마음은 바로 눈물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도 눈물의 마음입니다. 요한계시록 육 장 이 절을 보면 적그리스도의 모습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사람들의 마음이 서로 이기려는 마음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쉽게 풀린 문제도 풀지 못하고 묶여서 끌려가다가 쓰러지게 됩니다. 내려놓으면 쉽게 풀린 문제가 많습니다. 갈등이 왜 생기나요? 통제하려는 욕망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내 의지대로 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된다는 자세를 가지면 갈등은 사라지고 묶인 것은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무엇이든 빠른 시간 안에 또 내 의지대로 변화시키려고 하면 폭력적이 됩니다. 그래서 자녀들을 빨리 변화시키려면 몽둥이를 들고 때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는 사람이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은혜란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자세입니다. 은혜를 구하니 자연히 기도하는 사람이 됩니다. 인생에는 암초들이 많습니다. 쉬워 보였던 결혼 생활이 파탄에 이르게 됩니다. 경제 문제도 쉽지 않습니다. 어렵게 무엇을 이루었더니 건강에 이상이 옵니다. 암초를 피하는 기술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암초가 어디 있는지를 알아내는 정보로도 파악하지 못할 암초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인생의 암초를 이기는 길이 무엇일까요? 바로 암초보다 더 깊은 바다가 있어야 합니다. 눈물의 바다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암초를 뛰어넘습니다. 크게 우십시오. 그러면 이깁니다. 히스기야는 죽을 병에 걸렸지만 눈물의 바다가 그를 다시 살렸습니다. 한나는 아기 낳지 못하는 아픔이 있었지만 눈물의 바다가 상황을 반전시켰습니다. 은혜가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세상의 어떤 무력보다 눈물의 기도가 더 강력합니다. 서두르지 말고 주만 바라보십시오. 은혜를 구하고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신앙인의 능력임을 절대 잊지 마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눈물의 마음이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또 우리를 살릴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 하나님의 눈물의 마음을 닮게 하시고 우리가 흘리는 눈물만큼 또 우리가 구하는 은혜만큼 인생의 수많은 암초를 벗어나는 승리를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